안녕하세요. 네오아카데미의 카니입니다. 오늘은 네오링님이 찍어준 제 사진을 토대로 인체 도형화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이 부분은 잘 응용하면 어떤 인체든지 어렵지 않게 그릴 수 있어요. 그럼 함께 볼까요? 찡긋! 첫 번째 사진은 목을 손으로 짚고 서 있는 자세입니다. 목 디스크라고도 불리는 이 자세는 한 번쯤 그려봤을 정도로 흔히 사용하는 자세예요. 이 사진을 토대로 인체를 도형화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간의 형태는 천천히 뜯어보면 구, 원기둥, 사각형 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둥근 형태의 얼굴 부분을 구와 원기둥으로 나누어 줍니다. 얼굴 아래로 내려가면서 목이 나오는데 목을 스스로 잡아보면 원기둥이라는 것이 느껴질 거예요. 이에 따라 원기둥 형태로 그려준 뒤에 몸으로 내려가는 부분에서 한번 라인으로 끊어줍니다. 그리고 어깨가 되어줄 위치를 동그라미로 잡아줄게요. 팔이 나오는 부분도 동그랗게 위치를 잡아줍니다. 옷을 크게 입었을 때의 경우에는 몸 라인을 찾아주면서 진행해주세요. 몸통 쪽의 라인을 그려줄 건데 직선이 아닌 곡선으로 안쪽을 향하게 그려주세요. 윗 몸통 부분은 옆구리 부분, 가슴 부분을 나누어 주기 위해서 사람의 갈비뼈 형상으로 그렸습니다. 허리는 좌우로 움직일 수도 있고 굽히는 기능도 할 수 있어요. 이런 허리의 기능을 의식할 수 있도록 구를 그렸습니다. 허리 부분을 다리와 이어주는 골반은 사다리꼴 형태로 그려줍니다. 골반에서 타고 내려오는 다리 형태의 경우는 원기둥으로 그려주세요. 종아리로 연결되는 무릎 또한 움직일 수 있고 꺾이기도 하는 관절 부분이기 때문에 구 형태로 그려줍니다. 다른 쪽도 같이 원기둥, 구를 이용하여 다리를 그려줍니다. 발목 부분도 구로 그려준 후에 발을 그려줍니다. 발의 경우에는 알아보기 쉽게 모양을 좀 더 나누어 주었습니다.
몸통 부분을 완성하였으니 이제 팔 부분을 그려볼까요? 팔은 팔꿈치 쪽 혹은 손과 같이 굽힐 수 있는 관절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잘 모르겠다 싶으면 자신의 몸을 참고하면서 스스로 굽혀보고 움직여보면서 나누어 보는 것도 방법이랍니다. 이렇게 인체 도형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 상태로 응용해도 괜찮지만 원하는 대로 수정해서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나는 다리가 짧으니 다리를 더 늘릴 거야. 얼굴도 작게 할 거야.
찡긋! 두 번째, 세 번째로 진행할 자세. 이 두 포즈 모두 앞에서 알려드린 방식과 같이 진행해 볼게요. 이렇게 완성된 인체틀들을 응용하면 이런 결과물을 낼 수 있어요. 처음엔 감이 잘 안 오고 어려울 수도 있지만 익숙해지면 다양한 인체를 그리는 데 도움도 많이 되고 인체에 대해 이해하기가 조금은 수월해질 거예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에도 재미있는 영상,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